엄밀히 말하면 황희찬과 나상호는 애초에 경쟁 구도이거나 둘 중에 누굴 쓸까 이렇게 벤투가 잰 적이 없을 것이다.
네, 뽈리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형욱이에요.
네, 저는 김정용입니다.
인사가 늘 제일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안 하면 되잖아요.
네? 그 방송국에서 해설할 때 맨날 안녕하십니까 누구입니다.
네.
아, 서형욱 해설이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거 하거든. 같이 쓰는데 왜 굳이 인사하냐. 옛날, 옛날 스타일이에요.
네.
아, 텐션이 약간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인사를 통해서 올리려고 그랬는데 <laughs> 어, 간밤에 월드컵 예선이 시작이 됐습니다.
<laughs> 방금 그 인사로? 네.
이 차 예선 투르크메니스탄 원정을 가서 경기를 했는데요. 결코 쉽지 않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쉽지 않았고 어, 예상 스코어는 어긋났습니다.
제가 삼 대 영이라고 그랬고, 네.
네, 제가 한 골 먹고 사 대 일로 역전할 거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사 대 일.
어, 구십팔 년부터 월드컵 이 차 예선 첫 경기에서 실점을 한 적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가 있게 됐는데 이기긴 이겼는데 이게 정말 이긴 건가? 뭐 이런 농담을 하시는 분이 있을 정도로 경기 내용이 조금 답답했습니다.
그리고 그 얘기를 지금 다 할 건 아닌 것 같고, 어떤 얘기를 할 거죠?
네, 리뷰는 앞에 제가 이제 간밤에 올린 것도 있으니까, 어, 꼭 봐주시고요. 오늘 저희가 꼽은 키워드는 두 가지입니다. 키 플레이어라고 할 수 있겠죠. 여론전에서의 지금 키 플레이어 둘. 한 명은 나상호 선수고요. 또 한 명은 황인범 선수입니다. 나상호 선수가 이 중요한 경기에 선발로 나왔습니다. 이 경기는 사실 실험이라고 볼 수가 없는 그런 경기잖아요. 네.
무조건 베스트죠. 네.
가용 자원 중에서 최정예를 냈다고 봐야 되고, 나상호 선수가 그만큼 팀 내 비중이 높다는 거, 입지가 높다는 것을 좀 보여준 시합인 것 같습니다.
준 주전인 선수라는 건 우리 다 알고 있었을 거고, 그렇다고 해서 붙박이 베스트 일레븐까지는 아니었을 텐데 굳이 선발로 쓴 건 아마 한 두 가지 정도 요인이 있지 않나 싶어요.
네. 네.
첫 번째, 권창훈 선수가 컨디션이 좋지 않았다.
뭐 이청용 선수도 아예 이탈을 했고 부상으로.
네. 아, 합류한 선수 중에서는 권창훈 선수의 대타 정도로 볼 수 있는, 어, 선수 기용인 것 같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어제 경기에서 사 일 삼 이와 사 일 사 일 혹은 사 삼 삼을 선수 교체 없이 유동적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라인업을 들고 나왔는데, 나상호가 그걸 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윙어도 할 수 있고 사 일 삼 이로 전환했을 때 조금 더 중앙으로 좁힌 역할도 할 수 있고, 벤투가 좋아하는 그거 멀티 포지션 능력, 거기서 이제 합격점을 받아서 나온 게 아닌가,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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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지금 팬들이 가장 의문시하는 것은 그겁니다. 일단 나상호 선수가 제이, 제이리그 소속팀 이제 에프씨 도쿄가 제이리그 일 위더라고요 지금. 에프씨 도쿄에서 이제 후보고, 게다가 황희찬이 있는데 황희찬이 지금 물이 올라 있잖아요.
네. 네 골 칠 도움. 네.
네. 오히려 조지아전에서 아주 낯선 포지션에 테스트를 시키긴 했는데 정작 중요한 이 시합에는 아예 출전을 안 시켰기 때문에, 그렇다면 벤투가 보는 나상호는 황희찬 위에 있는 것이냐, 이런 어떤 좀 항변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저희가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정용 기자가 얘기를 꺼낸 것은 이제 아무래도 전술적인 쓰임새가 벤투 감독이 볼 때는 나상호가 좀 더 위에 있다.
그쵸.
아주 좋은 무기가 두 개 있는데 이 장수, 벤투라는 장수한테는 나상호라는 무기가 더 지금 어, 손에 맞는다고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 황희찬과 비교를 해서 얘기를 하니까 황희찬 얘기를 잠깐 하면, 엄밀히 말하면 황희찬과 나상호는 애초에 경쟁 구도이거나 둘 중에 누굴 쓸까 이렇게 벤투가 잰 적이 없을 것이고, 어제 같은 라인업이면 황희찬을 만약에 넣을 거면 손흥민 아니면 황의조 중에 한 명을 빼고 넣지 다른 선수 중에 한 명을 빼고 넣지 않는다.
네. 음. 음.
왜냐하면 나상호는 미드필더로 분류되고 이 팀에서요.
음.
황희찬은 공격수로 분류된다. 그렇기 때문에 두 선수는 애초에 카테고리가 다르다.
음.
그래서 황희찬을 쓰려면 손흥민이나 황의조를 빼야 된다.
음.
근데 이 두 명이 붙박이니까 황희찬이 못 나오는 것이다. 황희찬은 이제 지난번에 얘기했는데 중앙 공격수일 때 제일 기량이 절, 절정으로 발휘가 되고요. 윙어일 때는 좀 안 나옵니다. 그리고 어제 경기처럼 수비 가담 많이 해야 되는 측면 미드필더일 때는 사실 해본 적도 없어요.
네.
황희찬 그걸 해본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황희찬과 나상호는 경쟁관계에 있는 게 아니고 어제 포메이션에서는 뭐 나상호 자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청용이나 권창훈 혹은 뭐 아직은 나상호보다 더 뒤지만 이동경 뭐 이런 선수들이랑 경쟁하는 자리지, 어, 황희찬은 이제 공격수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네. 어, A매치 여덟 경기 만에 드디어 이제 A매치 데뷔골을 터뜨렸는데, 그렇다면 벤투 감독의 나상호에 대한 꾸준한 신뢰, 화답을 했다고 봐야 되는 걸까요?
네. 장도에 오른 굉장히 중요한 경기였는데 거기서 선제골을 넣었잖아요.
네.
거기서 이렇게 반응해서 잘 차서 나가지 않고 넣는 것만 해도 쉬운 거 아닙니다.
에, 집중력, 집중력.
네.
네.
한국 축구에서 고질적으로 말하는 그 결정력 문제가 아니었으니까, 잘했으니까. 그 외에 이제 인플레이 상황, 공을 순환시키고 이런 상황에서는 아주 돋보이는 건 없었지만 그렇다고 딱히 못하는 것도 없이 무난한 경기했기 때문에 이날의 나상호는 뭐 당연히 합격점을 받을 수 있는 플레이를 했다 이렇게 봐야겠죠.
네. 네. 아까 그 김정윤 기자도 얘기했습니다만 권창훈 선수의 존재가 확실히 가장 큰 위협이 될 거고요, 나상호 선수한테는.
네네.
게다가 지금 앞으로 어떤 포맷으로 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손흥민 선수가 이 선 세 명의 그 이선 공격수 자리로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나상호 선수 입지도 좁아질 수 있겠지만 어쨌든 벤투 감독이 나상호 선수를 소집 명단에 계속 포함시키는 상황은 안 변할 것 같아요.
음. 뭐 기본적으로 시키는 대로 하는 선수, 시키는 대로 여기서 뛰라고 하면 뛰고 저기서 뛰라고 하면 뛰고 그런 선수를 벤투 감독은 좋아합니다.
네.
그러니까 황희찬처럼 이제 좀 마음대로 뛰게 풀어놔야 되는 선수들을 여러 명 놓을 수는 없거든요. 근데 나상호는 기본적으로 시키는 대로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뭐 이런 선수들을 기본적으로 좀 소집해서 데리고 가고 싶어하는 성향이 있죠.
네. 황인범 선수로 넘어가기 전에 좀 살짝 더 얘기를 하고 가면, 저는 이번에 김보경 선수한테 좀 기회를 많이 줬으면 했던 마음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또 막상 나상호와 김보경을 놓고 보면 굉장히 스타일이 다른 선수이거든요.
아, 매우 다르죠.
그렇다면 이번에 나상호가 발탁이, 어, 중용이 됐다는 것은 김보경 선수의 벤투호에서의 미래는 좀 없다고 봐야 되나요?
아예 없다고 보긴 힘들지 않을까요?
네.
뭐 K리그에서 꾸준히 좋은 폼을 보여주면 한 번 더 뽑을 수 있겠죠. 근데 솔직히 김보경 얘기를 하자면 이동경보다도 밀리고 <laughs> 있는 게 아닌가 싶은, 벤투 감독이 이제 나상호처럼 한 번 자기 눈에 들면 어, 얘는 내 축구를 소화할 수 있어 이러고 쭉 뽑을 수 있는데 뭔가 김보경보다 이동경에 꽂힐 포인트가 이번 소집엔 좀 더 많지 않았나.
음. 네, 기본적으로 기동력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감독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 저는 그래도 김보경 선수 최근 K리그 하는 거 보면 아주 정말 헉소리 나는 패스들도 가끔 나오고 또 돌파도 유려하고요.
네.
어, 대표팀에서도 좀 활용 가치가 많다고 생각했었는데 벤투 감독이 생각하는 대표팀의 어떤 구성에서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좀 신뢰를 못 얻은 것이 아닌가.
아, 그렇죠.
그거, 그게 어떻게 보면 나상호가 중용되는 것과 좀 어떤 가-, 같은 맥락에서 좀 이해가 되는 부분이 아닌가.
자, 다음은, 어, 많은 팬들이 지금 온라인에서 거의 다구리를 하고 있는,
남친 짤 잘 나온 사진을 띄우신 건가요?
아, 이거는 대한축구협회에서 뿌린, 네, 우리 대표팀 선수들 사진 중에서 황인범 선수 사진 몇 장 없습니다.
위로를 해주기 위해서? 네. 아, 얼마 없어서.
네, 선택 여지가 없었기 때문에.
<laughs> 네, 네.
네. 황인범 선수가 이천십구 년 들어서 이제 열 번째 A매치 출전을 했습니다. 지난 조지아전 빼곤 다 나왔어요. 조지아전은 사실상 이강인 선수를 실험하는 어떤 그런, 어, 경기였기 때문에 그 자리에 바로 대치가 되는 황인범 선수가 이제 경기를 뛰지 않았었는데,
벤투 감독이 큰 신뢰를 보내고 있는 선수인 게 확실합니다.
네, 그런데 어제 투르크메니스탄전 때는 뭐 사실 대체로 모든 선수들이 경기력이 좀 아쉬움이 있긴 했습니다만 유독 비판을 많이 받았습니다.
전반전에는 사일사일에 가까운 그런 포메이션에서 이재성과 함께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 같은 역할을 했고요.
네. 네.
후반전에는 이제 벤투 감독이 황인범의 역량을 극대화할 때 많이 쓰는 사일삼이에 해당하는 포메이션으로 전환했을 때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계속 볼을 순환시키는 중책을 맡았는데, 황인범이 뭐 패스 미스, 또 코너킥이 멀리 나로호처럼 날아간다, 뭐 이런 것만 있었지 좋은 킬패스가 들어갔다 이런 거를 아예 본 기억이 한 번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네. 근데 워낙에 황인범 선수가 패스를 정확한, 그러니까 패스 성공률이 아주 높은 선수는 아니거든요.
네네.
좀 더 이렇게 종패스를 많이 시도하는 스타일의 선수이기 때문에, 예.
그쵸.
어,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어제는 패스미스가 많이 있긴 했습니다만 그 패스미스의 원인 중에 하나는 저는 황인범 선수 쪽으로 접근해주는 선수들이 워낙에 없었기 때문에 그랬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투르크메니스탄전 때 특히 앞쪽, 앞쪽에 있는 공격수들, 또 뒤쪽에 있는 뭐 양쪽에 풀백들부터 해서 어, 수비형 미드필더나 이런 선수들이 황인범이 공을 잡았을 때 굉장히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황인범이 상대 선수들의 견제를 받으면서 좀 기다려줘야 되는 상황 혹은 헤쳐나가야 되는 상황이 많이 있었는데, 뭐 그 모든 걸 다 잘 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런 선수가 세계적으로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어, 그만큼 본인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에 많이 놓였기 때문에 실수가 더 도드라져 보였다. 뭐 잘했다는 건 아니고,
후반전은 그 말씀이 맞는데 전반전 같은 경우에는 황인범한테 어떤 빌드업이나 마지막 패스에 대한 부하가 많이 걸리는 상황이 아니었잖아요.
예. 에, 그건 맞. 후반전만 실드를 치겠습니다.
<laughs> 손흥민이랑 뭐 여러 선수가 삼각 패스를 주고받고 한 명이 문전으로 침투할 때 황인범이 그 선수에게 마지막 스루 패스를 찔러야 되는데 본인이 키패스기를 못 찾았을 때 흔히 나오는 부정확한 거리 측정의 로빙 패스가 나와서 골키퍼가 그냥 잡는 뭐 이런 식으로 황인범이 마지막 패스를 해야 되는 국면이 전반전도 많았는데 똑바로 간 적이 별로 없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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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똑같은 미스를 하더라도 정말 어이없이 빗나가는 거랑 살짝 빗는, 빗나가는 거랑 뭐 아주 천지차이니까요. 어, 이런 이번 경기에서는 좀 어이없는 패스들이 많이 나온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이, 여전히 이강인을 기용하는 게 훨씬 낫다 이런 평가들도 많이 있는 상황인데 저희 그 뽈리티비 댓글도 그렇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조지아전만 봐도 이강인을 당장 중용하긴 좀 힘들죠.
음.
근데 아까 말한 그 후반전 전술, 벤투 감독이 이번 경기 플랜 A로 준비해 온 걸로 우리가 알고 있었던 사 일 삼 이 있잖아요.
네.
그 중앙 공격형 자리를 소화할 수 있는 선수가 극히 드물어요.
네, 그렇죠.
크게 두 가지. 요즘에 에프엠 하셨었잖아요. <laughs> 에프엠의 그 중앙 미드필더 설정 중에서 로밍 플레이메이커라고 있는데 경기장 전체를 계속 돌아다니면서 박스투박스처럼 이제 남의 뒤치다꺼리 해주는 게 아니고 자기가 playmaking을 다 해야 돼.
네네네.
이런 거잖아요.
음, 음.
플레이메이커면 좀 이강인처럼 정적으로 플레이해도 용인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저 위치는 박스투박스만큼 뛰면서 플레이메이커처럼 공을 뿌려야 되고 이런 자리란 말이에요.
네.
근데 황인범이 활동량도 되고 공을 잡았을 때 공격적인 전진 패스와 드리블을 통한 운반이 다 되기 때문에 어, 벤투 감독이 썼던 건데, 근데 황인범이 계속 본인 컨디션 난조를 좀 겪는, 겪는 기간이 길어지면 이 전술이 성립이 안 돼요.
네. 네.
황인범 자리에 뭐 김보경도 아니고 이강인도 아니고 다들 황인범보다 더 공격적인 선수들이거든요.
네.
뭐 그래서 전반전이 조금 더 잘 돌아갔으니까 애초에 사 일 삼 이 자체를 폐기하는 게 낫지 않나.
음.
근데 이제 제 말을 뒤집어 말하면 사 일 삼 이를 계속 쓸 거면 황인범밖에 카드가 없다.
음.
근데 또 다시 뒤집어 말하면 그럴 거면 이제 그 전술을 폐기하고 황인범 말고 다른 선수들에게도 기회를 주는 게 낫다.
음. 음.
뭐 이렇게 보는 거죠.
현실적으로 벤투 감독은 한국 선수들 중에서는 아직까지는 황인범이 가장 저격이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뭐 이 팀에서 워낙 오랫동안 같이 해왔기 때문에 팀의 어떤 철학도 잘 이해를 하고 있는 선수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변화는 없을 것 같지 않나요?
전반전 후반전보다 잘 돌아갔잖아요.
네.
예, 손흥민도 살리고 할 겸 투톱을 꾸준히 써봤는데 아, 아닌가, 원톱이 나은가?
음.
아니 전반전 같은 포맷으로 가면 황인범을 쓰더라도 황인범의 비중은 줄어드는 거죠.
네.
이재성과 중앙에서 역할을 나눴으니까.
그렇죠. 근데 후반전은 제가 볼 때는 후반전에 손흥민 선수가 이 선으로 내려와서 소-, 어, 황인범하고 같이 사 일 사 일에서 투미들로 섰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재성과 권창훈 선수가 양쪽 그, 예, 윙어를 맡고 그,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내려와서 후반전 중반쯤에는 아예 그 하프라인 아래까지 내려와서 수비해주는 장면도 있었잖아요.
벌리고.
그만큼 공격 미드필더 한 명 더 놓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경기가 잘 풀렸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뭐 그런 식으로 변화를 준다고 한다면은 황인범을 계속 좀 간다는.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어제 경기를 보고 벤투 감독이 아, 인범이를 내가 앞으로도 중용할 건데 이제 당장 다음 소집 때까지는 본인이 폼이 약간 떨어져 있으면 일시적으로 다른 애로 대체해볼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황인범 같은 스타일의 선수를 벤투 감독이 원래부터 선호한 게 아니고 이제 남태희 아웃 이후에 황인범으로 사실은 갈아타면서 팀 전술도 남태희형 전술에서 황인범형 전술로 지금 바꾼 건데, 뭐 남태희가 정상 컨디션으로 완전히 돌아온다거나 그랬을 때는 수비 안 되는 십 번을 쓰는, 남태희가 수비 안 되는 십 번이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그런 선수를 쓰는 전술로 다시 뭐 돌아갈 수도 있는 거죠.
네.
아무튼 굉장히 이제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이 이번 두 경기를 통해서 발견이 됐고, 벤투 감독이 여전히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것을 이번 두 경기에서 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시월 소집 때는 또 어떤, 음, 변화가 있을지 이제 좀 궁금해집니다. 벤투 감독이 구자철 선수를 많이 좀 그리워할 수 있겠다 생각을 좀 했습니다.
감독이 시키는 대로 이거 하라고 하면은 정확히 이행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벤투 감독 그런 선수 정말 좋아하죠.
네. 폼이 좋았을 때 구자철 선수가 바로 이 황인범 선수 자리에 굉장히 좀 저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부질없는 얘기일 수 있습니다만 이 투르크메니스탄전을 통해서는 구자철이 좀 그리워질 수도 있겠다 생각을, 어, 한번 해봤습니다.
아, 그쵸. 네. 사실 전반적으로 우리가 그 런던 세대가 있을 때는 기성용, 구자철 이렇게 중앙 수비형, 공격형 이 자리가 유럽파로 딱 짜여지어서 쭉 가는 거였고 예전에 비해서 그 포지션이 약해진 건 맞죠.
네. 음. 네, 귀, 굉장히 귀한 포지션입니다.
예, 지금 대안을 찾고 있는 와중에 황인범 같은 선수도 이제, 어, 이제 기회를 한동안 얻고 있는 거고요.
네. 네. 어, 하여튼 뭐, 어, 굉장히 다양한 재능을 갖춘 선수들이 많이 있는 대표팀이기 때문에 아직 이게 조화가 덜 이루어져서 아쉬움은 있긴 하지만 매 경기 매 경기가 <laughs> 기다려지는 벤투 감독의 대표팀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뭐 추가적으로 하실 말씀 있나요?
욕은 안 했으면 좋겠다.
네.
<laughs> 경기력이 부진한 건 맞는데, 예.
네.
그러니까 대부분의 시청자들께서는 뭐 그냥 아쉽다는 말 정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 건 당연히 할 수 있죠.
네.
하지만 이제 종종 아주 일부의 분들이 인신공격 수준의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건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
음.
뭐 이런 부탁, 당부 드려봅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선비 채널이라서 그래서 그런지 저희는 좀 악플이 생각보다 수위가 낮더라고요.
음,
예, 계속 그렇게 예의 범절을 지키는 뽈리티비 애청자들이 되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laughs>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하실 땐 꼭 앞으로 얼굴 내미셔야 되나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달 A매치 얘기는 다음 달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